호빵 전기쟁이.
오늘은 발전기의 부동액 알아보겠습니다. 발전기의 부동액을 보충하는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발전기의 부동액 게이지를 보니 부동액이 거의 바닥 수준이더라고요. 그래서 발전기 보충액을 준비해서 보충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부동액이요? 그럼 발전기의 부동액이 무슨 역할을 하는지 기본적인 역할을 한번 알아볼게요. 냉각수의 역할은 계절별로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여름철엔 overheat를 예방하고, 그리고 겨울철에는 엔진의 동결 방지를 예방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또 부식을 방지하는 역할도 하는데요. 부식을 방지하기 위해선 부동액 비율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으니 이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 현장에서는 부동액 비율을 6대4 정도로 사용했는데요. 물이 6이고 부동액이 4입니다. 왜 6대4로 결정했는지, 부동액의 농도 결정을 어떻게 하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순수 부동액의 최고 사용 비율은 60% 미만으로 하는 게 좋습니다. 비율을 낮게 할수록 냉각 효과가 뛰어나거든요. 그런데 이제 비율을 30% 미만으로 했을 때는 부식 방지 능력이 저하합니다. 그래서 주로 겨울철 기준으로 농도를 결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발전기 제조업체 말로는 6대4 비율이 가장 좋다고 하더라고요. 동결하고 부식 방지.
네.
그러면 히터용 쓸 때 필요한 거네요?
네.
히터 쓸 때 이게 소모되구나.
네.
그럼 부동액 교체 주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비상발전기의 경우 디젤 엔진을 사용하는데요. 이럴 경우는 3년에서 4년 단위로 교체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합니다. 그리고 교체한 폐부동액이나 냉각수는 독성 물질이므로 산업 폐기물로 반드시 지정사업자에게 처리해야 합니다.
그냥 어느 정도 타면 좋죠.
천천히 쳤어.
됐어? 네, 하이까지 올라갈 거예요.
호빵 전기쟁이. 호빵 전기쟁이.